안녕하세요. 둘라의 행복다육 둘라입니다. 어, 구독자 여러분들, 어, 오늘은 어, 날씨가 어떤가요? <laughs> 우리 여기 남부는 햇살이 들락날락거리면서 음, 따뜻했다가 살짝 서늘했다가 그래요. 근데 기본적으로 어, 옥상에는 햇살이 들이면 따뜻한 느낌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저는 추운 줄은 모르겠어요. 지금 폴딩 도어문을 다 열어놨는데 어, 여기 온실 기온은 십구 도입니다. 어, 근데 오늘 내일 뭐 할 것 없이 계속 지금 보면 기온이 새벽에는 영하권으로 내려가더라고요. 그게, 어, 저는 여기에 그냥 폴딩 도어문만 닫고 다른 난방을 하지 않는데요. 어, 이렇게 보면 수연이 이렇게 까맣게 보이는 부분 있죠. 어, 이 아이들이 냉해를 입는 것 같더라고요. 냉해 입은 모습인 것 같아요. 근데 어, 우리 집 아이들은 어, 좀 오래된 묵둥이들이다 보니까 이렇게 견디기는 견디는데요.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이 끝잎이, 잎장 끝이 이렇게 감게 되는 걸 보면 어, 여기도 있어요. 어, 이렇게. 근데 또 모르시는 분들은 뭐 겨울 화상일까 하지만 이게 겨울 화상이 아니고 겨울 냉해입니다. 어, 냉해를 입고 나면 처음에는 별로 모르는데 이제 맨 잎장 끝에서 보면 저렇게 까맣게 어, 탄 것처럼 화상 자국처럼 이렇게 보이는 게 냉해 자국이더라고요. 어, <laughs> 어, 여기 음, 머니메이크 검 너무 이쁘죠? 어, 이 아이가 정말 초록일 때는 참 매력도 없고 그냥 어, 초록 다육 같지 않는 느낌이 들잖아요. 근데 이렇게 오래 시간을 두고 묶다 보면은 잎장이 어, 통통하게 살이 오르면서 이렇게 잎장이 짧아지니까 어, 이런 매력적인 모양을 보여줘요. 잎장이. 어, 예쁘죠? 그리고 요즘 우리 희성이랑 뭐 브레비폴리아나 이런 아이들 뭐 꽃대 이렇게 막 머물고 있잖아요. 근데 이 아이들이 꽃을 피기까지는 굉장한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꽃대를 물고 피우고 하다 보면. 저는 이 아이들을 기다리다 못해서 다 꽃대를 꺾어줍니다. <laughs> 근데 꽃을 보시는 분들 있죠. 어, 저는 꽃대를 꺾고 나면 또 얼굴을 두 개씩 내어주다 보니까 굳이 다육이들은 어, 특히 창 같은 거는 저는 절대 꽃을 보지 않습니다. 근데 꽃을 보기 위해서 키우는 아이들 있잖아요. 뭐 신동이나 어, 이런 아이들, 그런 아이들은 어, 꽃이 질 때까지 제가 굉장히 이뻐라 하면서 보고 있답니다. <laughs> 어, 여기 아보카도 크림이고요.
어, 여기는 패러독스인데요. 어, 올 여름 무렵에 얘가 무름이 와가지고 제가 잘라가지고는 심어놨는데 어, 뿌리 활착을 너무 잘해서 이렇게 예쁘게 초록잎을 보여줘요. 어, 오래된 아이들이 잘라가지고 어, 새로운 뿌리를 받으면 저렇게 뽀얀 속살이 올라오는 게 너무 이쁘더라고요. 어, 이렇게 뭐 물이 들고 안 들고를 떠나서 건강하게 일단 커야지 얘네들이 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묵어지면 또 붉은빛을 띠잖아요. 어, 이번에 비 올 적에 추워지기 <laughs> 전에 비가 왔었잖아요. 어, 제가 폴딩 도어 문을 다 열어놨었어요. 어, 그랬더니 어, 여기 줄라이나도 이렇게 안에서 초록빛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성장을 하고 있어요. 어, 어, 그리고요, 제가 이 제이드 스타 금을 어, 이번에 처음 키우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어, 저쪽에도 한 아이가 있는데 어, 이 제이드 스타 자체가 이렇게 음, 잎장을 크게 키우는 게 아니고 이렇게 단수를 올리면서 이렇게 좀 높게 솟아오르는 성장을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 대체로 아이들이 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특히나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올라와서 어, 햇볕이 부족한 건지 어떤 건지 제가 어, 그래서 이게 햇볕이 좀 제일 잘 드는 앞쪽으로 지금 배치를 해놨답니다. 음, 그리고 어제 문제의 아르제. <laughs> 근데 나름 잘 어울리죠. 여기 이 분에 어, 이렇게 아르제도 이렇게 다시 심어 놓고요. 음, 그리고 어, 제가 아이보리가 정말 내게 안 되는 정말 까칠한 아이라고 했었는데요. 이 아이보리도 이번에 오는 비를 맞았거든요. 근데 어, 이 아이가 음, 재작년이죠, 이제. <laughs> 재작년 십이월에 어, 데리고 올 적에 얼굴 삼 두였고 삼 두였나 사 두였나? 어, 그랬어요. 근데 이쪽으로 이렇게 아가들을 많이 달아주는 거예요. 아이보리가 원래 어, 잎장이 어, 이렇게 잎장을 훑어주면 그 자리에서 자구들이 엄청 올라온다고 했어요. 근데 그 자구가 올라오는 기간을 못 견디고 저는 항상 물러가더라고요. 여름만 되면. 음, 그랬는데 이제 이 아이는 어, 작년 여름을 잘 나고 올 여름을 또 잘 나기를 어 제가 걱정스러운 아이 중에 하나. 어제 아래 이제 비를 듬뿍 맞고 이렇게 하우스에서 있다 보니까 잎장이 조금씩 성장하면서 길어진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뭐 봄이 오고 하면 햇살을 아예 밖에서 이제 노지에서 키우다 보면 어 잎장이 좀 짤뚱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하늘 미인이요. 어, 화면에는 이렇게 예쁜 색감을 잘 모르겠는데요. 어, 이 아이가 살구빛을 띠면서 이 각진 얼굴, 어, 이 아이도 참 매력 있더라고요. 제가 볼 땐. 음, 그리고 이렇게 선스타도 어, 라인 빼지 않고 잘 있어요. <laughs> 아니 겨울인데 어, 라인이 빼지 않고 잘 있다고 하는 게 어, 좀, 어, 이 온실을 올해는 짓고 나서는 아이들이 겨울에도 어, 안이 따뜻하다 보니까 어, 기온이 많이 내려갈 때는 어, 춥기는 하지만 한낮 기온이 또 굉장히 뜨겁다 보니까 어, 우리 집 아이들은 올 겨울에는 정말 <laughs> 어, 어, 이 아이, 어, 이 아이가 홍치아 철화일 겁니다. 홍치아 철화고요. 어, 이 파스텔 저 끝에 부분에는 어, 철화랑 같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미울이요. 굉장히 통통하게 이제 뿌리를 다 내려 가지고는 어, 피멍도 이제 사라지고요. <laughs> 이렇게 잎장을 굉장히 통통하게 살을 찌워주고 있습니다. 음, 어, 저쪽에 에스메랄다도 어, 물들물 포기했어요, 올해는. <laughs> 어, 새뿌리 받은 아이들은 어, 대부분 다 이번에는 아이들이 물드는 것보다는 어, 성장을 좀 많이 하고 이렇게 되면은 어, 우리 집 아이들은 한 이, 삼 년 정도 이제 또 지나야지 어, 이렇게 또 굉장히 자기만의 본연의 색감을 보여줄 것 같아요. 어, 여기 음, 베이비 핑거고요. 어, 제가 이번에 데리고 온 어, 우리 딸내미 선물 베이비 핑거입니다. 어, 어, 이번 주는 어, 설 연휴가 껴서 어, 되게 바쁘실 것 같아요. 어, 우리 구독자님들 건강 챙기시면서 어, 설 연휴 잘 보내도록 해요. 그럼 둘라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